울산 서생맛집 소풍 소개합니다. 간절곶 너머 서생에 위치한 소풍. 주차장 모습입니다. 한옥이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네요. 메뉴는 식사류, 고기류, 그 외 전골 요리가 있습니다. 테이블은 모두 좌식입니다. 칸막이가 한옥 느낌을 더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네, 정말 다른 식당 아줌마 원래 시커멓습니다. <laughs>
원래 안 그랬는데.
다녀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뚝배기 갈비찜 정식과 뚝배기 불고기 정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 이쁜 사람.
물티슈와 손소독제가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는 위생 센스. 식탁 아래에는 미니 선풍기가 있어서 금방 더위가 식더라고요.
맛있어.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맛있지?
아기 수저와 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갈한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오, 줄게, 줄게, 줄게. 주세요.
꽈리 고추 무침, 두부조림, 계란말이, 버섯볶음, 브로콜리, 부추전, 시래기 무침, 김치,
뜨겁다.
뚝배기 갈비찜이 나왔습니다. 뚝배기 불고기는 아이랑 먹기 좋은 메뉴네요. 후식으로 식혜가 나옵니다. 향긋한 드립커피와 믹스커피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간절곶 근처 즐거운 식사 장소로 소풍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굿플 K였습니다.